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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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잡아 잡아.
아, 우리 차 부시고 있네. 아이. 나이스. 클리어.
컷.
오케이 오케이. Go. 아, 자리 나쁘지 않다.
오토바이인가?
우리가 더 좋아졌다 쟤네보다. 아까 관련대보다.
죽었다.
아이.
오, 나이스.
바로 직사네.
혼자였나 보다.
아씨, 이렇게 한자.
왜 니 쫓아가는데 차가?
아, 씨발. 아, 족같네.
아, 내가 늦게 잡았네 그 새끼.
잡았냐?
어, 일단 기절을 시켰어 니.
저거 죽일 수 있겠다. 살린 새끼도 같이 죽일 수 있겠다. 나이스!
아, 아깝다.
뭐 둘밖에 없었어?
둘이야 둘.
아, 아깝네.
지원 사격 좀 해줘. 나 한번 더 치러 간다. 오케이?
어. 나이스.
하나 기절.
오케이 오케이.
어, 나이스. 나 지금 죽어. 엄청 빨리 달아 피. 그 자기장이랑 같이 달아서.
아, 나도 죽냐? 씨발! 나 하나만 채울게. 잠깐만.
오케이.
아, 이럴 때 수류탄 있어야 되는데.
아, 뭐야, 뭐야. 아, 씨발. 아, 저 사람이냐? 아, 존나 어이없네, 진짜.
존나 킬 존나 빨리.
아.
아, 영식이가 너무 멀리 있구나.
어, 멀어.
아, 잠깐만.
아, 있다, 있다. 잡았네.
뭐지? 둘이었나?
야, 온다, 올라온다.
어디로?
뭐야? 나 기절.
알파?
어, 알파, 알파. 아, 이쪽에서 올라왔어.
너랑 나 사이? 아, 없어. 봤어, 봤어.
어.
오케이.
야, 씨발, 3명 기절!
거의 clear, clear.
컷, 컷, 컷!
거의 clear. Nice.
야, 씨발, 존나 잘하잖아. 진짜 3명 기절 뭐야, 이거?
와, 씨.
나 본다 이거. 응. 아, 아깝다.
일단 뒤에 clear.
나이스.
Nice!
Nice nice nice.
디펜스만 잘하자. 우리가 영토 절반은 먹을 수 있어.
아, 아, 아.
나이스.
오, 나이스.
건방진 새끼야.
나이스다.
있다, 있다. 앞에. 내가 찍을게.
있다, 있다, 있다.
여기, 여기.
와, 돌 뒤에 엎드려 있네. 깜짝 놀랐네. 어? 나이스.
한명 기절. 그 새끼지? 니 쏘던 애.
아니야, 아니야. 다른 놈이야. 아, 이런.
컷, 컷, 컷. 아, 뭐야, 죽었어?
나 수류탄 들고 있다 죽었어.
아, 이런. 뭔데? 보시야?
뭐, 나 죽을 뻔했잖아.
너 아닌가 본데?
내가 살려줬다. 아니, 지켜보고 있는데 계속 보스한테 질 것 같은 느낌이 들길래.
아, 그래?
아, 이제 샷발 쓰레기 됐어. 보통은 이게 이제.
근데 이거 길을 건너가긴 해야 되는데.
나이스.
이거 뭐야?
오, 나이스 하잖아요. 바로 사망.
뭔데?
아, 뭐야.
딱 화염병 던진대, 화염병 던진대.
아, 그러니까 거기 둘이 있어. 그 라스트 인트 그리고
판자 제대로 놓은 것 같은데?
좀 달아있지 않겠냐 그럼? 나이스!
나이스.
거의 last one이다, 그러면.
오,
Nice! Nice!
나이스. 예.
아, 존나 깔끔.
존나 깔끔하게 이겨버렸네.
진짜.
어, 밑에서 온다. 밑에서 온다. 뭐야?
네.
뭐, 저 봇이야? 뭐 하나 뛰어오는데 또?
보시다, 이거.
어! 뭐야, 이거?
어, 뭐야? 야씨, 언덕에 있나 본데?
봇 아닌가 본데?
뭐야? 언덕에 있었어. 방금 쏜 거.
아, 이런. 족같구만.
뭐야?
언덕이야, 언덕, 언덕.
언덕 쏴줄 수 있냐, 언덕?
아, 지금 가고 있어.
아, 씨, 양각 달렸어, 이거.
안돼.
저 레이드 쫓아오고 있었네, 저거.
봇 아니었네, 저 새끼. 원래 이쪽으로 오지 않나? 꼬불꼬불기?
아니야, 아니야. 절로 내려올 때도 있어.
아, 아깝네.
그럼 쟤네 거 됐네, 이거.
어, 우리 거 빽빽했네.
아, 터졌다, 터졌다. 아, 판치 한 번 더 쏜 건가? 터진 거 같아.
산이야지. 타. 쟤도 보시지, 임마야. 아, 보시 몇 명인지 모르겠네, 진짜.
아, 아깝다.
그 새끼 교란 던진겨, 지금. 내 앞에 있다.
어디 갔어?
여기 나무에 있어, 나무. 앞에, 앞에, 앞에 나무.
아, 오케이. 아, 뭐야.
어, 조심, 조심.
으. 아, 뭐야. 잘못 던졌어. 아, 뒤에 돌아왔네.
나이스.
내가 만나냐 그럼 내가?
아, 내 앞에 있다. 내 앞에.
저쪽이야, 저쪽 내가 바라보는 방향.
일단 붙어야겠다.
아씨.
아! 아, 존나 에바야. 나이스.
나이스.
와, 뭐하냐, 진짜, 나.
아씨.
진짜 샷발 개 구데기다.
나도 약간 존나 튀었어, 산.
그럼.
한 놈 녹았어. 내가 딴 놈.
저 새끼들.
뭐야. 뒤에 소리 나는데? 어디지?
그 새끼 살해당했네, 근데.
어, 뭐야.
아 뭐야 뭐야. 아 씨발. 와! 미치겠다.
아, 이걸 못 잡아?
아. 와 진짜 개미치겠네 여기. 앞뒤로. 여보야 뒤 길리 뒤에 길리.
나이스, 나이스.
니한테 100.
하나 더 있는데, 여기?
와, 존나 많아, 여기.
아 너무 많다.
아씨.
아 씨발 존나. 그걸 못 맞춘다고?
직진 때려? 안 되는데?
못 부시냐?
어?
오케이. 어 죽었어? 미친.
잠깐만, 잠깐만, 뒤로 또 들어가자.
트럭 폭파로 죽었다고.
좀 가까운.
나도 일단은 안 보여.
왔어 왔어 왔어. 앞에 돌까지 왔어. 앞에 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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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, 확인, 확인.
바로 앞에 있네. 쏠 거면 말해.
오케이, 좀만 더 붙으면 앞에 넣어. 바로 앞에 넣어.
됐어?
오케이. 나 일단 대기.
나이스.
하나 더 있다.
나이스.
컷, 컷, 컷. 나이스.
야, 존나 깔끔했다, 진짜.
아 돌아 와.
교란이야, 교란.
딴 데 보나? 누가 던졌어 방금?
들어온다. 일단 여기 in이거든?
응. 위에 있다 위에.
뭐야, 뭐야.
뭐야 나가서 오른쪽.
나이스, 기절.
잡았냐? 위에도 있어. 2층 2층 2층.
확킬했어, 확킬.
어 2층에 있다. 피 한번 채울게. 잠깐만.
여기 지금 안전지대야, 천천히 해.
아 깔아.
존나 들려.
위에 있거든?
어디야? 오케이.
하나 눈 뺐고. 시포 조심해라. 아, 여기 바로 앞에 있네? 둘, 둘, 둘. 와, 이건 어렵다.
와, 존나.